안녕하세요. 지금타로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은 제너럴 리딩으로 즐겁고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두 개 이상의 카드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두 가지 리딩을 보고 더 끌리는 리딩으로 선택해주세요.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대가 일 번 분에게 가지고 있는 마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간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상대는 일 번 분과 썸을 시작하였던 듯 하네요. 서툴더라도 시간을 들이며 깊어지는 사랑을 상대는 원하면서 그렇게 된다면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진지한 관계로 일 번 분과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던 듯 하네요. 일 번 분에게 깊이 빠졌으며 강한 호기심을 가지고 경험이 부족하여서 서툴다는 생각을 하고 있으며 일 번 분과의 신중한 결정을 내리려 하는 상대로 나타나고 있네요. 이어서 상대가 일 번 분을 그리워하고 있는 이유, 망설이게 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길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상대는 마음만 먹으면 새로운 연애를 시작할 수 있으며 일 번 분에 대한 확고한 마음을 가지고 흔들림 없이 일 번 분과 새로운 도전을 하려 했으며 적극적으로 도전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일 번 분을 그리워하고 있었지만 새로운 길을 가기 전에 일 번 분과의 관계에서 손익을 따지고 있으며 그러한 모습이 일 번 분에게 비춰지고 있는 것에 자존심 상해하고 있으며 일 번 분에게 또 다른 상대가 있다면 경쟁자보다 우위에 있고 싶어 하면서 두 사람의 관계에서 무리하게 행동을 하였다는 생각으로 일 번 분과 함께하는 길이 결코 쉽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 상대는 일 번 분에게 다가가기가 망설이게 된 이유가 된 듯하며 자존심이 강하며 자기중심적인 상대는 조금만 마음을 굳게 먹는다면 두 사람의 시작이 눈앞에 있는데 어째서인지 마지막 결심이 서지 않아서 행동에 옮기지 못하고 있으며 상대가 행동에 옮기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일 번 분으로부터의 소식이 들려오지 않아서인 듯 하네요. 상대는 지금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확실히 하고 싶어하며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결단을 하려고 하고 있는 듯 보여지네요. 이어서 상대가 일 번 분에게 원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도전할 기회를 모색하는 카드가 나와 있네요.
두 사람은 지금 상황보다 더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다가오고 있는 듯 하네요. 다음 단계로 나아가려 하고 있는데 상대는 일 번 분에게 다가가기 위해 길을 모색하고 있는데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상대는 일 번 분에게 새로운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으며 이러한 상대를 일 번 분이 긍정적으로 기쁘게 마주해주기를 상대는 바라고 있으며 일 번 분과의 미래를 계획하고 있는데 일 번 분으로부터 연락이 늦어지게 되면서 기대와 다른 상황, 예상과 다른 전개로 이어지게 될까봐 초조해하고 있는 상대는 일 번 분이 타이밍 늦지 않게 연락해 오기를 상대는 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있네요. 이어서 상대가 다가올 수 있도록 일 번 분이 해야 할 마음과 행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 번 분은 상대와의 관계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게 될 듯하네요. 주관이 뚜렷한 일 번 분은 상대와의 관계에서 주도권을 가져야 하겠어요. 더 이상 피할 수 없으며 승부를 걸고 적극적으로 상대에게 마음을 전해야 하겠으며 불가능할 것이라고 마음속으로 단정 짓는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하겠으며 상황 개선을 위해서 기존에 비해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하겠어요. 두 사람의 주변 사람들을 일 번 분의 편으로 만들어야 하겠으며 과정은 다소 힘겨울지라도 일 번 분 스스로를 믿으며 대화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하며 주변에 방해가 있더라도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나아간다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어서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픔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네요. 어떠한 일로 인해 큰 상처를 입은 상태를 말해주는 카드인데요. 두 사람의 갈등은 결국 상처가 될 듯한데요. 두 사람은 서로를 믿지 못하게 되는 상황을 겪게 되면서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될 듯하고 그로 인한 다툼으로 발생하게 될 듯하네요. 주변인의 배신으로 인한 상처일 수도 있겠어요. 그러한 배신으로 인한 상처가 너무 커서 회복하기가 힘들 것으로 보여지며 이미 무너진 관계는 이전에 좋았던 흐름으로 되돌아가기는 힘들어 보이네요. 알고 싶지 않았던 사실을 알게 되었다거나 기대에 어긋난 상황에 대해서 현실적인 충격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보이며 그러한 고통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두 사람의 아픈 사랑은 외도나 삼각관계로 인한 아픔일 가능성이 높으며 그러한 부분은 피할 수 없는 일이었으며 지금껏 외면해온 문제를 받아들여야 하는 시기를 겪게 될 듯하여서 당분간은 혼란스러워질 것이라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두 사람을 위한 조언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약속을 하는 듯한 모습이지만 가면을 쓰고 있어요. 자신의 솔직하지 못함을 나타내는데 그것은 여러 가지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무엇인가 숨기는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일 번 분은 그러한 사실을 모른 채 관계를 진행하고 있어요. 상대는 일 번 분에게 진심을 말하지 않아요. 상대는 무언가 숨기고 있는 것이 있어요. 만남이 순탄하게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고 만난다고 하더라도 진실되지 않은 상대 때문에 오래 유지하기가 매우 힘든 카드라고 볼 수 있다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추가 조언으로는 변화를 맞이하는 순간이에요. 당신은 당신의 내적 자유를 찾으세요. 극한 환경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세요. 어떠한 사람이든 상황이든 자신 있게 당신의 의견을 따르세요. 일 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대가 이 번 분에게 가지고 있는 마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신뢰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상대는 이 번 분과 마음이 잘 맞다고 느끼며 감정이 싹트게 된 듯하며 동반자의 느낌을 발견하게 된 듯하네요. 상대는 이 번 분과 서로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대화를 나누고 싶어하며 좀 더 정확한 의사를 확인하고 싶어하네요. 그렇지만 상대는 자신의 마음을 이 번 분에게 열어놓지 못하고 있으며 이 번 분에게 점차 집착적인 모습도 나타날 수 있겠네요. 상대는 이 번 분과의 관계에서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계산적인 시작으로도 보여지는데요. 상대가 왜 이러한 태도를 취하는지 다음 카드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어서 상대가 망설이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목표 달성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상대는 혼자서도 행복하며 여유로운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자신감에 차 있으며 의존적이지 않은 사랑을 하며 관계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으로 보이며 상대는 허세도 조금 있는 듯한데 이러한 매력에 자연스럽게 이 번 분이 이끌려 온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 번 분이 아닌 다른 사람들도 상대에게 따라붙고 있는 듯 보여지네요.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호감을 사기 위해 거짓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굳이 이 번 분이 아니어도 자신의 영향력을 알고 있다 보니 이 번 분에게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어서 상대가 이 번 분에게 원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힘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상대는 체면을 중요시하면서 사람들을 평가하다 보니 순수한 감정을 잃은 듯 보이며 <clears throat> 이 번 분과의 현재 상황을 유지하려고만 하네요. 상대에게는 빈틈이 보이지 않으며 이미 더는 발전이 없는 모습마저 보이네요. 이 번 분이 주도권을 잡지 못하는 상황으로 보이며 상대는 지금의 자리에서 움직일 생각은 없어 보이네요. 두 사람의 관계에서의 권력은 상대에게 치우쳐져 있으며 상대는 이 번 분에게 더 많은 희생과 배려를 요구하고 있으며 상대 또한 이 번 분에 대한 부담감도 있지만 주도권을 이 번 분에게 넘겨줄 생각은 좀처럼 하지 않으면서 상대는 그러한 주도권으로 인하여 자신감이 넘치며 무서울 것이 없어 보이네요. 이 번 분은 상대 앞에서 항상 당당하게 행동해야 하겠으며 얼버무리지 말고 확실하게 좋다, 싫다라는 액션을 하여야 하겠으며 상대와 지속하기 위해서는 일방적인 관계와 주도권을 잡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 주변 상황도 고려해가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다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감정을 드러내놓고 표현할 수 없는 상대의 마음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그러한 이유는 앞으로 나오는 카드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어서 상대가 다가올 수 있도록 이 번 분이 해야 할 마음과 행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참으며 인내하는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번 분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 보이며 어려운 시기, 답답한 주변 환경으로 본의 아니게 고립되는 상황으로 이어지겠으며 상대와 더 이상은 이어가기가 힘들다고 느끼고는 있지만 상대와 끊어내고 싶어하지 않아 보이는 이 번 분으로 보여지며 이 번 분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상대와의 줄다리기를 하며 이 번 분은 버텨내야 하며 상대는 이 번 분을 많이 생각하고는 있지만 먼저 연락이 올 가능성은 없어 보이네요. 이 번 분 스스로도 상대와의 지금 상황에 대해서 충분히 벗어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묶어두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는 이 번 분의 의지만으로는 상대와 결정짓지는 못할 듯하고 의미 없는 시간만을 보내게 될 듯하네요.
이 번 분은 상대에게 벗어나려면 벗어날 수 있으니 겁을 내지 말아야 하고 이 번 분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한정짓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이어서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변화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두 사람은 서로에게 확신을 하지 못하고 감정이 흔들리게 되면서 헤어질지 말지 고민하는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지겠으며 서로의 관계에서 무엇이 이득이 될지 고민하며 연인도 아니고 친구도 아닌 애매한 모습에 확실하지 않은 관계로 어떠한 선택을 하든 이어질 가능성 때문에 어느 쪽을 택하는 게 나을지 고민하며 무엇을 고르는 것이 자신에게 최선일지 고민하는 모습이 나타나 있는데요. 갈팡질팡하며 방향성을 정하지 못하다 보니 서로에게 집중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여전히 정해지지 않은 상황 속에서 여러 선택지들을 사이에 두고 저울질하게 되겠네요. 계속해서 결정하지 못하고 갈등하는 카드가 나오고 있는데요. 상대가 선택하지 못하고 우유부단하게 행동하고 있다는 카드도 이어져 나오고 있는 이유는 상대에게 이 번 분이 아닌 또 다른 상대가 있는 듯 보이며 상대는 이 번 분을 속인다거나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도 예상이 되어지네요. 지지부진한 상황이 이어지게 되면서 적당한 관계로 흐름에 맡겨두게 되는 듯한데 두 사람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행동이 요구되는 순간이 다가왔음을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두 사람을 위한 조언 카드로는 사랑의 결실을 맺게 될 줄 알았지만 뿌린 대로 거두는 카드라고 할 수 있겠어요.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고 이 사랑을 쟁취했거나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내 것이 아닌 것을 알게 될 때 느끼는 공포와 두려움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속임수로 인한 만남이 지연되고 지나친 욕심은 화를 부르고 다른 사람들을 탐내고 빼앗을 수도 있는 카드로 내가 그렇게 하였다면 언젠가는 나도 경험하게 될 수 있다고 카드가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추가 조언으로는 역풍이 불어도 배를 항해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불평을 한다면 앞으로 나아갈 적절한 전략과 힘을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책임감은 당신을 자유롭게 해줄 것입니다. 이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대가 삼 번 분에게 가지고 있는 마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극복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상대는 마음을 다해 삼 번 분에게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다가가려 하였던 듯하며 삼 번 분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배려하며 상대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싶었던 듯 하네요. 힘든 일이 있더라도 상대는 서두르지 말고 삼 번 분이 요구하는 것들을 지켜보며 소통하려 하였고 상대 스스로도 지금의 상황보다 더 나빠지게 될까봐 두려움도 있지만 자신감을 가지고 이겨내려고 노력하였던 것으로 보여지네요. 상대는 절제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삼 번 분을 컨트롤하기보다 지혜롭게 소통하며 부드럽게 이어가려는 작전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나와 있네요. 이어서 상대가 망설이게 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균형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네요. 상대는 삼 번 분과의 관계에서 손해보려 하지 않으려 하며 계산적으로 따지고 있는 듯하며 삼 번 분에게 주는 만큼 받고 싶어 하고 받은 만큼 주려 하네요. 자신만의 기준으로 정당하게 판단하려 하다 보니 삼 번 분에게 망설이게 되는 이유가 된 듯하며 이러한 상황을 상대는 빨리 마무리하고 싶어 하는 듯 보여지네요. 상대는 삼 번 분의 작은 거짓말도 놓치지 않으려 하는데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그 생각을 밀고 나가는 상대는 문제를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삼 번 분과의 관계에서 너무 많은 것을 고려하다 보니 어떠한 결정도 내리지 못하고 있으며 이해득실만을 따지다 보니 상대 스스로 외로워지게 된 듯하네요. 상대는 삼 번 분 주위를 계속 맴돌고 있으며 지켜보기만 하고 있는데 직접적으로 행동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앞으로 나오는 카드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어서 상대가 삼 번 분에게 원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삼 번 분에게서 열정적으로 서로가 이끌리는 경험을 하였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상대는 자신이 삼 번 분의 기대에 만족할 만한 사람이기를 원하며 매력적인 삼 번 분 주변에 삼 번 분을 흔들리게 하는 외부 자극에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기를 원하며 독단적으로 경쟁자들을 강하게 끊어내어 주기를 상대는 삼 번 분에게 원하고 있네요. 그렇게 된다면 상대는 삼 번 분을 향해 계속해서 도전할 수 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삼 번 분이 해야 할 마음과 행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도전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네요. 삼 번 분은 상대와의 관계에 집중하기 위해서 연락을 자주 주고받아야 하겠으며 상대가 다가오려는 기회를 잡는다면 두 사람이 함께하는 길은 생각보다 힘겹지는 않을 수 있을 거예요. 삼 번 분은 상대와 함께하기 위해서는 지금 삼 번 분 주변의 사람들을 정리하는 것이 좋으며 생각만으로 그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하며 망설이지 않는 행동이 드러난다면 두 사람은 가능성과 결실을 맺게 될 수 있을 거예요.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상대에게 전진하여야 한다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이어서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황을 지켜보는 카드가 나와 있네요. 두 사람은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 고민하고 걱정하는 일이 이어지겠어요. 삼 번 분은 매력있고 인기가 있지만 확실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 하고 있으며 상대에 대해 만족하지 못하는 듯 하네요. 상대가 노력하며 이뤄내온 일들에 대해서도 삼 번 분은 여전히 만족하지 못하다 보니 상대도 자신감이 떨어지게 되면서 두 사람은 관계가 발전하려 하다가도 한 발 떨어져서 생각하게 될 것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다시 만날까 말까 망설이며 소극적인 행동과 결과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니 얻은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고민하게 되다 보니 의욕도 없어지게 되고 서로의 계획도 사라지게 되면서 완전한 새로운 방법으로 도전을 할 것인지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을지 고민하는 두 사람의 미래 모습이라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두 사람을 위한 조언으로는 주변에는 삼 번 분에게 관심을 가지고 모여드는 사람이 있는 듯하고 인기가 많은 것은 좋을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피곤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원치 않는 구설이 따를 수도 있어요. 또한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남으로 인해서 생기는 스트레스나 원치 않는 사건들이 삼 번 분을 피곤하게 만들 수 있겠어요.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행동해야 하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삼 번 분을 둘러싸고 차지하려고 갖은 선물과 로맨틱한 말로 관심을 이끌어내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네요.
이 카드는 누구를 고를 수 없을 정도로 이성이 모여들므로 삼 번 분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는 카드예요. 인기를 즐길 것인지 진지한 선택을 할 것인지 분명히 해야 한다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추가 조언으로는 변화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내면의 자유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외부 환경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한다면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기쁨을 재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삼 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대가 사 번 분에게 가지고 있는 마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출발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상대는 사 번 분에게 강하게 이끌렸으며 적극적으로 자신을 어필하고 싶어 하네요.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설레어 하고 있으며 도전을 향한 의욕이 넘치는 상태로 행동에 나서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사 번 분에게 적극적으로 시작하려는 의욕이 넘치고 있지만 계획을 구체적으로는 하고 있지는 않은 듯 보이며 상대는 자신의 감정, 자신의 의견만을 내세우면서 사 번 분에게 강요하게 될 듯 하네요. 이어서 상대가 망설이게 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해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상대는 삼 번 분과 진지한 생각을 하였던 듯하며 함께한다면 서로 성장하며 존중하는 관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확신을 하였으며 시간이 걸리더라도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 결실을 얻기를 기대하였던 듯하네요. 이러한 상대는 사 번 분의 여유로운 마음과 이해를 바라였던 듯하며 안정된 상태의 환경이 갖추어졌을 때 상대는 사 번 분에게 거절당하지 않고 함께 행복해질 수 있다는 생각으로 시간이 걸리면서 망설이게 되었던 이유인 듯하네요. 두 사람 주위 사람들에게 참견을 피하고 싶었던 듯하며 상대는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사 번 분에게 다가가기 위해 변화를 하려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이어서 상대가 사 번 분에게 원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고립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사 번 분이 상대에게 차갑게 대하였다거나 힘든 시기에 상대는 사 번 분을 만날 여유가 없는 상황인 듯하며 상대는 사 번 분과의 관계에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였던 듯한데요. 자포자기한 상태와 소외감을 느끼고 있는 상대는 사 번 분이 자신의 이러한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기를 바라고 있으며 사 번 분에게 의지하고 싶어 하네요. 상대는 거절당하게 될까봐 두려워 보이기도 하고 이러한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사 번 분에게 도움을 받기를 원하고 있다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이어서 상대가 다가올 수 있도록 사 번 분이 해야 할 마음과 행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쁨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두 사람은 안정적인 편안한 만남이 가능하겠으며 사 번 분은 편안하고 가족 같은 관계를 원하고 있는데 사 번 분은 상대와 대화를 나누며 평온하고 편안하다는 안정감을 상대에게 보여주어야 하겠으며 사 번 분을 상대에게 드러내기에 가장 좋은 시기이며 상대는 사 번 분에게서 확신 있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해서 사 번 분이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조금 더 용기를 내어서 상대에게 다가가 주어야 하겠어요. 두 사람을 둘러싼 모든 것이 좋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현재의 일과 주변 상황을 점검해 보는 것이 좋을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두 사람은 주위 사람들에게서 축하를 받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이어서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약속 카드가 나와 있네요. 두 사람은 순수하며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행복한 연애를 시작할 수 있을 듯 하네요. 계산적이지 않으며 숨기는 것이 없는 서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새 시작이 알려오게 될 것이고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성과가 눈앞에 있으며 기쁨으로 가득 찬 날들이 이어지겠어요. 결과보다 과정도 중요시하며 두 사람은 서로가 함께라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각오가 되어 있네요. 방심하지 말고 성실하게 꾸준하게 마음이 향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며 넘어야 할 고난과 시련, 힘든 일이 있더라도 두 사람은 결국 함께하게 될 거예요.
즐겁고 긍정적인 마음이 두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어요. 두 사람을 위한 조언 카드로는 안정과 편안함을 나타내고 있어요. 매우 평화로워 보이면서 동시에 불안해 보이는 모습이네요. 현재 평화로운 분위기에 숨기고 있는 과거가 있다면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네요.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말하지 마세요. 지나온 과거에 문제가 있었고 비밀이 있었다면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되기에 지금의 평화와 즐거움을 깰 필요가 없는 카드이며 모든 것에 솔직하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에요. 특히 연인의 과거라면 더욱 그렇죠. 스스로 생각했을 때 본인에게 불리한 이야기라면 끝까지 혼자 가져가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추가 조언으로는 이제 당신은 휴식을 취하고 모든 것을 멀리서 볼 수 있겠습니다. 책임의 한계, 감정의 측정, 약속의 한계를 재발견하세요. 당신만이 당신에게 필요한 휴가를 줄 수 있어요. 사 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